천년여왕과 은하철도 구구구 프로메슘 일 분 만에 보기. 천년여왕에 등장하는 유키레이아는 은하계의 별 라메탈 출신의 여왕으로 지구의 위기를 막기 위해 천년마다 나타나는 존재입니다. 은하철도 구구구에서 메텔의 어머니로 등장하는 프로메슘은 고대 그리스 신화의 프로메테우스와 금속 원소 프로메튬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기계 문명의 냉혹한 지배자를 상징합니다. 두 인물은 외모, 말투, 품위 있는 분위기에서 매우 유사하며 작가와 성우도 동일하여 사실상 동일 인물 또는 평행세계에 변주된 존재로 받아들여집니다. 유키레이아는 인간성과 사랑을 간직한 존재이지만 프로메슘은 감정을 버리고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며 인간을 기계로 바꾸는 길을 택합니다. 이처럼 두 작품은 세계관이 다르지만 유키레이아는 메텔의 어머니 프로메슘의 과거 혹은 또 다른 모습으로 해석되며 메텔은 그런 어머니의 길을 따를지 고민하는 중심 인물입니다. 구독 부탁드려요.